내가 집에 <clears throat> 아까 봤던 종로 그 동묘 재래시장하고 종로 삼가까지 걸어가면서 많은 그 이야기를 했던 남광희 여왕인데, 우리가 거기 두산그룹 거기 종로 삼가 그쪽에 두산, 두산그룹 거기 앞에 앉아서 내가 여러 가지 설명 얘기할 때 내 노, 노, 노래 한 기절 하는 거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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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시원하구나 그거. 그거를 신민경련이 저기 아이디어를 따먹으려고. 그러니까 아까 그 옆에 임재봉 옆에 있던 따라다니던 그 새끼가 내 노래를 주워다 신민경련한테 팔아먹은 놈이에요. 그게 그게 그렇게 슬슬 낯익은 얼굴이거든. 그러니까 그게 말을 못하고 삐질삐질거리는 거야. 근데 미안하다 그러잖아. 신민경 얘기를 나한테 뒤집어 씌우고 다녀가지고 남광이야 나한테. 그런데 벌써 그거를 내 전화기에다 노, 녹음가, 녹음까지 달아놔가지고 우리가 거기서 하는 얘기가 그, 그 녹음 장치가 돼 있어가지고 막 나가거든 방송으로. 그러니까 걔네들이 벌써 신민경련이 그거를 그대로 흉내를 내고 있다는 거야. 근데 지금 뉴스 하는 팀의 애들이 다 밝혀진다. 저거 신민경련 가만 안 둔다고. 뉴, 여기 내 방, 방에는 그 방송 장비가 걸려 있어. 그래갖고 뉴스 하는 팀 애들이 나 생활하는 걸 다 들여다봐. 들여다보는데 신민경련이 사기를 치면은 남광희 형한테 해코지하고 피해주는 신민경 그 늙은 년 칠십 대 심수봉의 본명 신민경 그 가수증도 없는 거, 그게 가수인 것처럼 막 내 회사를 다 털고 다녔잖아. 그게 내가 아까 우리가 저기 두산그룹 앞에 종로 삼가에서 내가 그랬잖아. 저작권 모르냐고 내가 그러면서 설명했잖아.